어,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어, 제가 교우들에게서 이런 말을 많이 듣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한번 저한테 좀 나타나 주셨으면 좋겠어요. 믿을 만한 기적을 한번 저한테 보여주시면 제가 잘 믿을 수 있을 텐데 안 그러니 제가 참 믿기가 어렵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그런 것 같은가요? 네, 그렇죠. 하나님이 당신을 나타내시는 것을 우리는 계시라고 합니다. 근데 기왕 계시하실 거면 좀 화끈하게 해주시면 좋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왜 안 그러시는 걸까요? 하도 답답하니까 목사한테 와서 하나님 좀 제대로 계시, 어떻게 계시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면 제가 뭐라고 대답할까요? 아, 성경에 믿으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냥 믿으면 되는데 뭘 그렇게 혼자 특별하게 그러세요? 라고 제가 그렇게 싫은 소리 하잖아요. 그렇죠? 목사가 돼서 시원한 설명 못 해줄 것 같으면 공감이라도 해주어야 되는데 저렇게 말하면 정말 짜증나죠. 그렇죠? 네. 그렇다고 해서 공감된다는 표정을 하는 거는 굉장히 <laughs> 예, 서로를 대하는 좋은 태도는 아닙니다. 네. 저 같으면 그런 교회 안 다닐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참 착합니다. 그렇죠? 네. <laughs> 그런데 오늘 본문을 읽어보니까 너무도 감사하고 제가 은혜가 됐어요. 저만 그런 게 아니라 그렇게 윽박지르듯이 막 설명하는 게 그 원조는 누구시냐면 예수님이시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에 대하여 설명하는 것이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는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잖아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를 부족하게 하셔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충분히 계시해 놓으셨어도 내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에 사실은 문제가 있는 거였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 하나하나의 이성적 판단에 갇혀 계시지 않기 때문이거든요. 그런 하나님이시라면 우리 하나님이실 수가 아마 없을지도 몰라요. 오늘 본문에는 우리와 비슷한 고민을 하는 두 제자의 모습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도마고 또 한 사람은 빌립이에요. 이 두 제자의 질문과 예수님의 대답을 따라가다 보면 어쩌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민이 어느 정도 해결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해답을 찾아서 오늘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십사 장 일 절 말씀은 위로의 말로 시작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 십사 장 일 절 전에 무슨 말이 있었길래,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들은 근심하고 있었을까요? 이 전 말씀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너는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라는 예언이 나오고 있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떠나신다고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하셨냐면, 그런데 너희들은 내가 가는 곳에 따라올 수가 없다 얘기했어요. 옥신각신하고 그런 이야기가 아마 진행이 됐을 겁니다. 그러다가 베드로가 큰 소리를 쳤어요. 저는 당신을 따라가기 위해서라면 목숨도 버릴 겁니다. 베드로답잖아요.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아니 그렇지 않아. 너는 나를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될 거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였어요. 그 말을 들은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마 충격을 받았을 것 같아요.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지길래 저 베드로조차도 예수님을 부인한다는 걸까? 도대체 예수님은 자꾸 떠나신다고 말씀하시는데 저 떠나신다는 의미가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 제자들은 혼란에 빠지게 되었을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 혼란에 빠진 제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이거였어요. 근심 얘기가 나오니까 어제 제가 사역자 훈련, 교사 훈련 했거든요. 우리 시니어 선교회에서 점심을 굉장히 맛나게 준비해 주셔서 풍성하게 잘 먹고 잘 끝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먹는 건 참 좋은데 저와 훈련하는 건 사람들이 다 싫은가 봐요. 전부 다. 이제 안 해야겠어요. 그쵸? <laughs> 아, 또 왜 이러실까? 네, 마음하고 다르게. 네. 훈련하자고 하면 왜 그렇게들 긴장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여러분들 위로하려고 하는 거고, 여러분들 격려하려고 하는 거고, 여러분들 힘주고 싶어서 하는 거고요. 기도 같이 하고 싶어서 하는 거거든요. 근데 참석하는 사람들은 전부 제가 잡아먹을 것 같다는 불안함을 아마 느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근심하지 마세요. 저 생각보다 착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사역자 훈련 있으면 잘 참석하시면 좋겠어요. 아시겠어요? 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근심은 지금 제자들이 직접 겪는 이런 근심만을 말하는 것은 아니에요. 어, 예수님이 떠나신다? 왜 부인한다고 하시지? 이것만이 아니에요. 진짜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근심할 거라고 생각했던 것의 중점은 어디에 있냐면 십자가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죽으실 텐데 그때가 되면 제자들이 가지게 될 두려움이, 그들이 가지게 될 고통이 얼마나 클까? 예수님은 그것을 생각하시면서 그들을 위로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말로 하니까 별로 감동이 없죠, 여러분. 지금 표정들이 감동이 없는 것 같아요. 말로만 하니까 되게 섭섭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약속하신 것이 이 절 말씀에 나오는 집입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세심하신지 모르겠어요. 말만 하면 안 될까봐 위로가 안 될 것 같으니까 집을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여기 이 절에 나오는 거처라고 번역된 이 단어가 집입니다. 집. 예수님은 떠나시지만 그래서 떠나는 사람들이 마음에 두려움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두려움을 이기라고 주시는 선물이 뭐라고요? 그게 예, 집이에요. 집을 한 채씩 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도 집 한 채씩 주면 어떤 두려움도 이길 수 있지 않을까요? 아, 대답해 보세요. 나에게 집을 한 채씩 주면 어떤 두려움도 이길 수 있지 않겠어요? 네. 아니라고요? 진짜 줘버릴까 보다. 한국 사람들 집에 목숨 걸잖아요. 그렇죠? 근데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유대인들도 집이라면 다 해결됩니다. 하나님이 유대인들을 이 애굽에서 끌어내셔서 가나안 땅으로 끌고 가시잖아요. 그때 그냥 끌고 가신 것이 아니라 내가 이 땅을 너희들에게 주시겠다는 약속을 주셨어요. 그리고 그 땅 안에 그들은 집을 세워서 사는 겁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인데 그 약속이 뭐냐면 집이고 땅이에요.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은 집에 대한 집착이 굉장히 강해요. 그런 그들에게 집을 한 채씩 준다니까 얼마나 위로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함정은 그 집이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있는 거예요? 하늘에 있다는 게 함정이지만요. 예수님은 그렇게 우리를 두려움에서 건져주시고 당신이 함께 하시는 미래의 약속을 그들에게 주셨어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내가 잊지 않을 거야. 내가 너희들을 버리지도 않을 거야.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날마다 약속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어떤 상황이 있을지라도 그렇게 나에게 말씀하시고 약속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핵심으로 들어가 볼게요. 그렇게 제자들을 안정시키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제자들은 아직 모르는 거 우리가 앞에서 봤잖아요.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도마가 되묻습니다. 알 수가 없으니까 이해가 안 되니까요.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묻습니다. 여러분, 이 질문에서 집중해야 될 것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에도 똑같은 것이 나와요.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우리가 어찌 알겠습니까? 지금 질문에서 또는 대답에서 똑같이 들어있는 대답이 무엇이냐면, 단어가 뭐냐면 길이라는 단어입니다. 길. 그 길이 어떤 길일까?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 싶은 거예요.
요즘은 여러분 내비게이션 차에 다 가지고 있으시죠? 어디든 갈 수 있잖아요. 얼마 전까지 제 차에 내비게이션이 있었는데 차가 바뀌면서 내비가 없어졌어요. 그래도 저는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살아있는 내비게이션. 전설 같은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제가 파리에 갔을 때, 파리 굉장히 오래전이라 그때 내비게이션이 없을 때예요. 내비게이션이 없을 때 파리가 어떤지 여러분 가보셔서 아실 겁니다. 어, 지도를 보면서 다녀야 되는데 이 길이 굉장히 복잡해요. 일방통행 시내 가면 굉장히 많아요, 도심가에. 그 다음에 길도 굉장히 좁은 길들이 굉장히 많고 주차하기도 이 파리가 굉장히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런데 표지판은 또 잘 안 들어오잖아요. 왜 똑같은 알파벳을 쓰는데 그 표지판은 그렇게 잘 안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상태에서 지도만 보고 모든 파리에서의 이박 삼일을 한 번도 헤매지 않고 백 퍼센트 단 한 번의 목적지를 찾아갔다는 전설을 여러분 들어보신 적이 있으세요? 물론 어떤 방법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지금은 확인시켜줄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이제 지도를 안 보기 시작하고 내비에 의존하다 보니까 내비 없이는 길을 못 찾겠어요, 제가. 그래서 요즘은 진짜 절박하게 제가 느끼는 것이 있어요. 뭐냐면, 아, 내 갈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일까요? 내비게이션이다. 아주 요즘 절박하게 느끼고 살아요. 그런데 한국에 갔을 때요, 차를 빌려서 어딘가를 가야 했는데 내비가 없었어요. 그래서 내비가 없어도 우리 뭐가 있어요? 아, 그렇죠. 구글이 다 해결해 주잖아요. 근데 구글을 켜려고 하는데 안 되는 겁니다. 휴대폰을 딱 뽑았는데 안 돼요. 왜 안 될까요? 네? 뭐라고요? 아, 그렇죠. 데이터가 없는 거예요. 데이터가. 와이파이가 차 안에서는 안 되잖아요. 목적지를 찾아가야 되는데 전화를 하면서 열심히 찾아갔어요. 상대방이 길 설명을 얼마나 못하든지, 아, 욕이 나오려는 걸 진짜 참고 참아가면서 제가 그때 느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많이 성숙시켜 주셨구나. 삼십 분 가야 될 길을 두 시간을 걸려서 찾아갔어요. 여러분, 저는 다시 한번 고백하건대 내비는 사랑입니다. 데이터가 사랑인가? <laughs> 그때는 네, 그런 거예요. 문 밖으로 나가면 수많은 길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길을 놓고 어느 길로 가야 할까, 이것을 말씀하시는, 우리들에게 길을 알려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길이 있어도 길을 모르면 찾아갈 수 없잖아요. 그런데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그 길 하나하나 알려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당신이 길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십사 절, 십사 절 육 절 말씀 우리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예수께서 우리의 유일한 길과 진리, 생명 되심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믿으시기를 소망해요. 예수는 우리에게 길을 알려주시는 분이 아니라요, 겨우 내비 같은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길 자체가 되셨어요. 어떤 설명을 필요하신 분이 아니라 당신을 보여주심으로 족한 분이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설명을 요구하는 거예요. 어디로 가야 할까요? 예수를 보지 않고요. 예수를 알았으면 그것이 길도 아는 것이라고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예수가 유일한 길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런데 예수가 유일한 길 되신다는 것, 이것 때문에 밖에서는 우리 기독교를 배타적이다 이렇게 말하고 비난할 때가 있어요. 너희들은 너무 닫혀있어. 너희들은 너무 독단적이야. 다른 종교에 대한 존중도 없고 다른 종교를 이해할지도 몰라. 이런 비난을 우리는 많이 받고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또 어떤 교인들은 배타적으로 보이지 않기 위해서 다른 종교도 결국은 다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여러분, 종교가 정말 전부 똑같은 걸까요? 어떻게 모든 종교는 가다 보면 한 곳에서 만난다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어요? 누군가가 만들었는데 또는 오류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 만든 것들이 결국 하나를 향하고 있다면, 한 곳에서 만난다면 저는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것은 절대로 신이 아니다. 이렇게요. 어떻게 하나님이 인간이 만든 다른 종교와 같은 실체일 수가 있느냐는 거죠. 그게 같다고 하는 것, 같다고 주장하는 것은 어쩌면 결국 나는 신의 존재를 믿지 않습니다라고 말하는 것과 동일해요. 사실은 하나님에 대한 또는 신에 대한 확신이 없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떤 것이든지 붙잡으면 갈 수 있다고 믿고 싶은 거죠. 신을 믿는 것이 아니라 종교를 따르는 거예요. 저는 다른 종교를 배척할 생각이 없습니다.
그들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구원의 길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있음을 고백하고 그들과 교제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태도라는 것을 잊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 진짜 하나, 그 진짜 하나님을 향한 유일한 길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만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하나님의 집으로 우리를 인도해 내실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 세 단어요. 길, 진리, 생명. 이 중에 여기 이 본문에서는 어떤 것이 가장 중요할까요, 여러분? 예, 길이에요. 문장 세 단어는 전부 다 어떻게 되냐면 대등별로 되어 있지만 앞뒤의 말씀을 보면 길이 핵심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의 길 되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가 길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그 예수님이 진리이시기 때문인 거고, 그 진리인 예수님이 우리의 길이 되시기 때문에 그게 영원한 생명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가 길이고 진리고 생명인 겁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만약 예수님께서 유일한 길이 아니시라면 하나님께서는 십자가가 아니라 다른 피할 길을 분명히 내셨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가 죽는 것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을 분명히 보여주셨을 거예요. 그런데 방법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그 정의를 당신의 사랑 안에 녹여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예수 그리스도였고 그분의 십자가였고, 그래서 예수님은 당신이 그 길이 되셨음을 선포하시는 것이 성경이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진짜 예수님에 대한 가르침인 거예요. 그래서 칠 절 말씀에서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말씀은 질책이 아니라요. 더 깊은 관계를 위해서 분명하게 다시 한번 계시해 주시는 거예요. 제자들이 예수와 함께 있으면, 이제 예수님과 함께 붙어 있으면 그때 그들은 느끼게 될 거라는 겁니다. 아, 예수를 통해서 이미 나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구나. 예수를 알면 그 아버지를 알게 되는 거구나.
이제부터 우리는 예수께서 죽으시는 그 십자가 사건을 통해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더 잘 아는 방법 여러분 찾으십니까? 그 방법은요, 내가 예수와 하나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나의 진짜 삶이 되는 겁니다. 예수께서 나의 그리스도가 되셔서 나를 인도해 가시는 것, 그것만으로 사실은 족하다고 성경에서는 무수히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도 여전히 우리는 우리가 보고 싶은 대로 보고 또 듣고 싶은 대로 듣고 살아갑니다. 내 마음에 좋은 대로만 우리는 그렇게 듣습니다. 지난주에 아내가 오디오 성경 휴대폰을 가지고 틀어놓았어요. 그런데 틀어, 굉장히 크게 틀어놓습니다. 원래 그래요. 왜냐하면 우리 식구들 그냥 지나가다가 들으라고 우리 교육시키는 거예요. 너무 크게 들어, 틀어놔서 자꾸 설교 준비하는 저한테도 딴 말씀이 자꾸 들려서 헷갈릴 정도로 크게 틀어놔요. 저는 교육 안 받아도 될 것 같은데 어, 예리는 좀 들어야 돼요. 그래서 예리가 들었더니 성경에서 자꾸 무슨 저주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자꾸 저주 이야기를 하더니 계속 이어서 저주 한마디 나오고 그 다음 나오는 말씀이 모든 백성은 암에 걸릴지어다. 모든 백성은 암에 걸릴지어다. 자꾸 이렇게 저주를 하니까 너무 거북했다는 거예요. 아, 왜 성경 자꾸 저런 구절을 듣고 있을까? 그래서 엄마에게 물었답니다. 엄마 도대체 뭘 듣는 거예요? 그 성경 맞아요? 왜 자꾸 저주를 들어? 왜 자꾸 암에 걸린대? 그랬더니 아내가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예리야, 온 백성이 아멘 할지어다. 우리는 들리는 대로 듣잖아요. 그리고 듣는 대로 판단합니다. 아마 엄마에게 물어봤으니 다행이지 안 물어봤으면 우리 엄마 이상해진다고 자꾸 생각했어요. 우리 이제 그렇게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예수님을, 그분이 우리의, 우리의 유일한 길이 되심을 내 마음대로 판단하고 아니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겠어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너희들은 이미 내 안에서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우리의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유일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야 돼요. 그런데요, 그 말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제자가 또 나섰어요. 빌립이 말합니다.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 주옵소서. 그러면 족하겠나이다. 칠 절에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신 게 뭐냐면 예수를 보았으니까 그것이 아버지를 본 것이다. 그렇게 더 깊은 계시를 주셨잖아요. 그런데 빌립은 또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요. 맞아요. 그런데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 아버지를 한 번만 제대로 제게 한번 보여주세요. 그럼 제가 잘 믿을게요.
우리가 말하던 그대로 그렇게 또 얘기하는 거죠. 그때 성경이 우리에게 다른 말씀을 붙이지 않아요. 그때 분명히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이겁니다. 뭐냐면요, 하나님이 이미 우리들에게 보이셨다고요. 하나님은 예수 안에서 이미 우리에게 보이셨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아버지를 좀 제발 보여주세요. 내가 이미 보고 있다. 이게 요한신학의 핵심이에요. 요한은 이제 더 깊은 곳으로 우리를 데리고 들어가고 싶어하는 겁니다. 육 절에서는 예수님이 하나님께로 가는 길 중보자라고 했는데 이제는 한 발 더 나갔어요. 예수님은 이제는 목적이지 도구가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 자신이 이제는 우리의 목적이 되셨고 목표가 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도마의 첫 질문에는 길이었는데 이제는 예수님 자체가 그 길의 이유가 되셨어요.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 계셨다는 것, 그것을 인정하는 것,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말씀은 피조물이 아니라 이미 태초부터 계셨던 것이었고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셨다는 것, 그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우리에게 보이셨다는 것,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진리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누군가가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나는 내 마음속에 예수가 진리라는 것을 느꼈기 때문에 그래서 기독교가 진리임을 알아요. 누군가 이렇게 말한다면 이게 어쩌면 감동적으로 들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옳은 믿음은 사실은 아닙니다. 만약 그것이 믿음이라면 그 감정적 느낌이 사라지는 순간 우리는 예수님에 대한 확신도 사라지게 되어져 있어요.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구원, 그 영적 진리의 정당성은 우리의 영적 경험이나 그리고 감정에 있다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그 구원과 영적 진리의 정당성은요, 완전함은 이 땅을 사셨던 예수님 자체에 있어요, 여러분. 그 예수님이 그냥 진리신 거예요. 그 예수님이 길이신 겁니다. 그 예수님이 생명이신 거예요. 그러니 나를 본 것이 예수를 본 것이 아버지를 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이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에서 다른 자신의 저작에서 이렇게 시작, 말씀합니다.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렇게 고백해요. 그리스도 예수는요, 객관적이고 역사적인 실체이지 우리의 경험이나 느낌이 아니라는 겁니다.
경험이나 느낌은 그 실체를 확인하고 또 그 실체를 좀 더 내 것으로 만드는 과정일 뿐이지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신 것이 변하지 않거든요. 예수가 우리의 구주 되신 것이 변하지 않거든요. 예수님은 오늘 그것을 제자들에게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구원의 유일한 길이 되는 나를 보거라. 그리고 나에게서 아버지 하나님을 볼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은 당신이 하나님이심을 보이시기 위해서 기꺼이 자기 희생의 길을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낮아지셔서 육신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고, 그리고 선한 목자가 자기 양떼를 위하여 목숨을 내놓듯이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십자가의 길을 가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 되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 희생이 오만하게 들리십니까? 예수님의 이 희생이 정말 배타적인 거 맞아요? 누가 이것을 이기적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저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역사 속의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으면, 저는 그 하나님을 만날 때마다 어떨 때 감동을 주체할 수 없을 때가 정말 너무 많아요. 그게 제가 시간 시간을 사는 능력이고 감동이고 또 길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진짜 문제는 우리들이에요. 하나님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 예수님을 따를 용기고, 용기도 없으면서요. 그리고 또 나의 것은 도무지 아무것도 포기할 줄도 모르면서 그러면서 때로는 예수를 부끄러워하는 거죠. 저는 우리 스스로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의 그 실체 그대로, 그 실체를 그대로 볼 용기가 있을 때라지만 그때 우리는 그 예수님에게서 하나님을 보게 될 겁니다. 내가 만들어 놓고 규정한 하나님, 거기에 예수님을 꿰어 맞추는 것이 아니라요. 진짜 예수님에게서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그래야 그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방법이 없어요. 아직도 내 눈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으셔서가 아니라 내가 여전히 예수님을, 그 예수님의 본을 따라 똑바로 맞이할, 마주할 용기도 없고 그분을 따를 길도 내가 나서지 않았기 때문이 아닌가. 여러분, 우리가 돌아보아야 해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저는 무덤 앞에서 눈물을 흘리던 예수님을 봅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며 그 얼굴을 그 발에 묻으시는 예수님을 기억해 봅니다. 그리고 십자가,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그리스도를 봅니다. 그분이 말씀하신 거예요. 보라, 내가 예수고 내가 하나님이다. 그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외침을 듣습니다. 어떻게 제자들이 복음을 전할 때 이 복음이 전해졌을까요? 제자들이 그분의 길을 같이 따라 걸을 때, 그 안에서 그분, 그들이 믿음의 길이 무엇인지 깨달았을 때, 사람들은 제자들이 말하는 것이 진리인 줄 알고 들어주었고 그 안에서 예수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예수가 오직 우리의 유일한 구원의 길이심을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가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길 되신 예수께서 예수를 통해 이미 보이신 하나님, 그분의 눈물과 그분의 아픔과 그분이 우리들에게 그것을 통하여 주시고자 하셨던 그분의 복음이 이제 우리에게 흔들리지 않는 고백이 되고 그 고백이 우리의 삶을 인도해 나가는 힘이 되기를, 우리가 그 힘을, 그 길을 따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